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허팝이 폐교 앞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폐교 탈출에 도전해 볼 겁니다. 와, 이거 약간 무섭다. 자, 여기 보면은 진짜 철문이 엄청 녹슬어 있어요. 진짜 오래됐다는 거잖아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 무서워, 무서워. 자, 지금 허팝이 카메라 들고 직접 혼자 가는 거예요. 자, 가볼게요. 오, 자, 와, 무섭다, 무섭다. 폐교야, 폐교. 와, 여기 보면 저거 은행나무거든요. 엄청 큰 은행나무인데 은행나무에는 항상 귀신이 있대요. 맞죠? 이 폐교에 은행나무가 이렇게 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무섭은데, 어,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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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여기 있는 자물쇠 풀어서 탈출 성공해야 되나 봅니다. 자, 빨리 가봅시다. 자, 가자, 가자. 아유, 무섭네. 이게 혼자 가려니까 진짜 무서워요. 자, 잠시만. 어, 여기 뭐 있는데? 볼펜이 하나 있네. 나중에 문제 풀 때 써라는 건가? 자, 볼펜 한 개 득템했습니다. 자, 여기 후레쉬 불이 있는데 이게 엄청나게 밝습니다. 이거 없으면 큰일 나요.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자, 가봅시다. 지금 그림자 허팝만 있어요. 자, 가자, 가자. 아, 무섭다. 무서워. 오. 자, 일 층 한번 돌고 시작해봅시다. 자, 허팝이 방탈출 문제를 냈다면 일 층에는 놔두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일 층부터 있으면 뭔가 재미없잖아. 와, 이게 혼자 오니까 다르네, 다르네. 무섭네. 뭐지 이거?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허팝이 어제 와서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었는데, 네, 저거는 원래 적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 힌트가 있고 어디에 열쇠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 약간 지금 얼굴에서 전율이 느껴지고 있어요. 오싹오싹합니다. 자, 여기 아무것도 없네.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자, 이제 시작합니다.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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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무섭네. 와, 여러분들 복도 끝에, 와, 무섭지 않아요? 지금 얼굴이 쭈삐쭈삐 섰습니다. 오, 뭐야? 여기 뭐 있는데? 여기 국사책 있는데? 뭐지? 오! 찾았어, 찾았어. 뭐 이상한 거 딱 보니까 방탈출 문제들이네. 자, 그리고 어, 뭐야? 이거 <laughs> 컴퓨터 책이에요, 컴퓨터 책. 근데 표지만 국사를 붙여놨네. <laughs> 잠시만, 그러면은 이걸 떼갈까? 자, 이것만 있으면 되잖아요, 맞죠? 근데 이걸 보고 어떻게 풀어나는 건지 모르겠어요. 국어, 수학, 시간표 같은데? 그리고 밑에는 각 과목당 영어 알파벳이랑 선생님 이름 적혀 있어. 마동석 선생님? 이거 뭐야? 아주 네, 힘 좋은 선생님 같은데? 자, 어쨌든 자, 방에 가보자. 이 학년 삼 반, 이 학년 삼 반. 오, 이게 장난이다, 장난이다. 완전 무서워. 우와. 자, 보자, 보자, 보자. 어, 어, 여기 뭐 있네, 뭐 있네. 자, 이거. 자, 찾았어, 찾았어. 자, 여기 벌레도 있어, 벌레. 안녕, 벌레야.
자, 이거 보니까 알파벳 다섯 개짜리네. 자, 이거 풀어야 되는데 아직 풀 줄 몰라요. 좀 더 힌트를 찾아볼게요. 자, 와, 무섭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다 거미줄이야, 거미줄. 오, 시시하다. 창문도 이렇게 다 있네. 다 깨져 있어요, 창문이. 자, 그리고 여기, 어, 뭐 있어. 찾았어, 찾았어. 뭐야, 이거? 과학 기호 같은 건데, 주기율표? 주가율표? 주기율표? 자, 뭔지 모르겠어요. 허팝은 이과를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거 나중에 뭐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네, 가봅시다. 계속해서. 자, 와, 무섭다, 무섭다. 오. 자, 이 복도 끝까지 오니까 아주 무섭네요. 자, 뒤에 볼까, 한번? 우와, 저 끝에서 갑자기 귀신이 팍 오면은 맞죠? 한판 붙어야지, 맞죠? 도망가면 안 돼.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이 학년 사 반, 이 학년 사 반. 자, 여기 또 뭐 없나? 자, 보자. 와, 창문 다 깨져 있어, 여러분들. 와, 여기 좀 무서운데? 자, 아까 여기 힌트 있었는데? 어, 여기 없네. 자, 뭐 없나? 어, 어, 찾았다, 찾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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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잠시만. 이거 뭐 어떻게 풀어라는 거야? 또 이거랑 이거는 또 뭐지? 잠시만. 아, 나 무서운데? 자, 주변을 잘 보고, 이런 문 같은데 갑자기 귀신이 나오면 한번 붙어야 되기 때문에 잘 보고. 자, 보자, 보자. 이거 풀어야 되는데, 볼펜. 그렇지. 아까 주워온 볼펜. 자, 풀어봅시다. 자, 잠시만. 일 더하기 이가 천삼백십? 무슨 말이지? 일 더하기 이는 삼이잖아요. 삼, 삼, 팔, 팔, 십오. 아닌데? 이게 뭐가 있는데 또? 먼저 일, 삼, 오, 칠. 아닌데? 이, 오, 아, 뭐지, 뭐지? 같이 뭔가 대입을 하는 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것만 가지고 푸는 게 맞는데, 일, 이, 삼, 오, 오, 삼. 잠시만. 삼은 십오. 잠시만, 이거 반반 나눠볼까? 허팝 이제 방탈출 많이 해봐서 약간의 요 문제 푸는 요령이 생긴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laughs> 잠시만, 이게 삼, 삼이잖아요. 삼, 삼. 근데 십오, 십오 똑같아. 근데 오, 오인데 이십오, 십칠 이게 다른데? 무슨 말이지? 아, 시작하자마자 막히는데? 큰일 났는데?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 잠시만, 다시 한번. 요 문에 누구 있나 없나 잘 보고, 어, 창문에 막 비쳐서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잘 보고. 이게 좀 특이한 게 저쪽에도 문이 있어요. 여기는 막혀있고, 여기도 막혀있고. 자, 계속해서 풀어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일, 이, 삼, 오, 오, 삼. 아, 이거 어렵네. 아, 모르겠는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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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칠. 이 숫자 제일 큰 게 이십오, 십칠, 어, 뭐지? 일, 이, 이가 십이에요. 오의 배수. 이쪽, 잠시만, 오의 배수 이십오. 오, 맞네? 이쪽은 오의 배수네, 오의 배수. 맞죠? 자, 그러면 칠, 오, 삼십오. 이게 삼십오. 뒤에는 삼십오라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앞에만 구하면 되는데. 일, 십삼, 삼이 십오. 무슨 말일까? 오가 십칠. 이십 커졌는데? 맞죠? 근데 이게 칠이 아니고 팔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 똑같이 커지면 되는 건가? 팔이잖아요. 그러면 삼을 더하면 이십인데 이공삼오인가? 이공삼오. 이게 정답 아닐까요? 이공삼오? 아닌가? 맞겠지, 맞겠지. 자, 한번 가보자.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 이공삼오. 이공삼오 가보겠습니다. 이공삼오, 이공삼, 삼, 어딨지? 삼, 삼, 오. 오, 됐어, 됐어. 이공삼오. 오, 오, 풀었어, 풀었어. 오, 대박. 이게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풀었습니다. 오, 예. 오, 뭐 있네. 뭐야, 이게, 이게 다야? 아, 이게, 잠시만. 여기 대입하는 것 같은데, 맞죠, 여러분들? 자, 오, 오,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잠시만. 오, 맞죠? 모양 똑같아, 모양 똑같아. 자, 보니까, 미술, 뭐지? 미술, 영어, 체육, 국어, 음악, 맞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자, 보자, 보자, 보자. 미술, 미술, 미술 어딨지? 미술, 미술, 이거 일 번. 이거 써야 돼. 일 번. 자, 그리고 영어, 영어, 영어. 영어가 어딨지? 영어 이 번. 자, 그리고 체육 삼 번. 사 번이 국어, 음악. 국어, 국어, 국어 사 번. 음악. 음악 오 번. 잠시만, 근데 선생님 이름은 아닌 것 같고, 아, 영어 알파벳 이 앞에 아까 자물쇠가 영어 자물쇠 아니었나? 자, 그 말은 잠시만, 그러면 알파벳 A, 이거 어딨지? E, A, E, P, 마지막은 M이고 그 다음에 K, A, E, P, K, M 아닐까요? 자, 가보자, 가보자. 자, 자, 어, 무섭다, 무섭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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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보고. 오, 저 그림자 나지, 나. 그래, 허팝이 허팝. 자, 가자, 가자. 아, 무서워, 무서워. 와, 여러분들 지금 무섭습니다. 어. 자, 들어가자. 자, 왔어, 왔어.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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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풀어보자, 풀어보자. 한 바퀴 주변을 둘러보고. 자, 가보겠습니다. 막 이 영상에 막 허팝 뒤에 막 귀신이 탁 나오고 이런 거 아니겠죠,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에서 귀신이 허팝 뒤에 있었다 이러면 몇 분 몇 초 있었는지 확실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허팝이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쨌든 문제 풀게요. 어라?
나 이거 종이 안 가지고 왔어. 종이 안 가지고 왔어. 이것만 가지고 왔어. 다시 가야 돼. 아, 저기 다시 가야 돼. 무서운데? 자, 가자, 가자. 딱 용기 내서 딱. 어, 여기 종이 있어, 종이 있어. 이거 안 가지고 왔어. 이거. 이 제일 중요한 건데, 맞죠? 지금 귀신에 홀렸나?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남자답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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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무서워. 무서운 건 무서운 거지. 여기 벌레가 이 자물쇠를 지키고 있네. 자, 우리 벌레를 피해서. 자, A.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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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그 다음은 E, E, A, E. 자, 왜 이렇게 안 되지? A, E. 자, 그 다음은 P K, P, K. 마지막이 M, M. 자, 됐어요. 열어볼게요. 제발, 제발. P, 아닌데, A, E, P, K, M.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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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됐어, 됐어. 자, 됐어, 됐어. 자, 이 안에 또 무엇이 있나 보자. 오, 이거 아까 무슨 과학 기호 그거 아니야, 맞죠? 자, 다, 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문제 아주 술술 풀리고 있습니다. 여기 M, G, H 투 오 투 이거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 찾아야 돼. 자, 엠지가 어디 있지? 허팝이 <laughs> 이거 몰라. 엠지 어디야? 엠지. 이게 보니까 알파벳 숫자가 이렇게 있는 거 봐서, 네, 숫자 이거 찾으면 되는 것 같은데, 엠지가 어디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찾아주세요. 엠지. 자, 엠지. 자, 엠지 십이. 에이치 투. 에이치 투가 있나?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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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어디 있지? H 어디 있어, 여러분들? 자, 에이치 일. 근데 이게 뒤에 이가 있는데? 자, 이 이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해놓고 O. O 어디 있지? O. O, O 여기 있다. O. 맞죠? 오, 팔. 팔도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 이렇게 가지고 갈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빛이 강하지? 자, 일단 이거를 뜯어갈게요. 뜯어갈게요. 자, 이거 뜯어서 가져갈게요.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근데 이거 정답을 일단 찾았어요. 십이, 일 제곱 팔 제곱인지 일 곱하기 이인지 일 더하기 이인지 팔 더하기 팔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이거 가져가야 돼. 자, 이 양호실인가? 이거? 맞죠, 맞죠? 자, 허팝이 지금 양호실 찾아. 양호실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계단 옆에 있어. 자, 들어가 보자. 자, 와, 이 앞에 딱 이렇게 보이네. 오, 여기는 뭐 없네. 저 뭐지? 종이? 아니, 아니, 아니야. 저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는 <laughs> 쓰레기밖에 없는데? 자, 그럼 나가보자. 자, 다음으로 와봅시다.
자, 어, 뭐야, 꼽혀돼 있어요. 어, 이 꼽혀돼 있는 거는, 음, 아니라고 했어. 음. 자, 와, 이 끝에 또 왔어요. 여기 출입금지. 어, 여기는 아니라고 했어. 자, 여기는 뭘까? 자, 한번 들어가 보자. 오, 와, 이거 엄청 으시시하네요. 이야, 저기도 창문이 있는데 창문 또 깨져 있어. 아니네, 이거 창문 깨져 있는 게 아니고 옛날 신문을 붙여놨네. 자, 보자, 보자. 뭐 없나? 여기 칠판이 있고, 어, 잠시만, 여기 종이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종이 볼까? 뭐야? 뭐야, 이거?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지롱, 메롱. 아, 낙서해놨네. 여기도 아닌가 봐요. 와, 이 신문지가 붙어있는데 이게 엄청 옛날 신문지 같아요. 자, 일단 여기는 아니라고 했으니까 빨리 도망갈래? 일단 이 층은 다 돌았어요. 이 층은 다 돌았는데 더 이상은 없어. 자, 그럼 이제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무섭다, 무섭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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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자, 또 삼 층 또 뭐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이팅! 오, 여기 출입금지인가 봐요. 출입금지. 자, 근데 테이프가 뜯어져 있어. 와, 이거 귀신이 와갖고 출입금지 아니다, 여기 들어갈 수 있다 이러면서 테이프 뜯어놨나? 가보자, 가보자. 자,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자, 삼 학년 사 반. 삼 학년 사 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팝이었습니다. 어, 뭐야. 잠시만. 가방 찾았어, 가방. 어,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어, 됐어, 됐어. 어, 이거 숫자 다섯 개짜리예요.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잠시만. 오, 무섭다, 무섭다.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허팝이 다 이길 테다. 오, 무서워. 자, 빨리 하고 갈게요. <laughs> 자, 자, 자. 일, 이. 그 일 뒤에 이 작은 이가 곱하기 같아요. 왜냐하면 팔 곱하기 팔은 육십사잖아요. 아니면 팔이 두 개가 있다는 건가? 그럼 팔 더하기 팔은 십육. 그러면 이거는, 어, 일, 이, 일, 팔, 팔, 육십사, 육십사. 이거 아니면 일, 이, 일 더하기 일은 이, 팔 더하기 팔은 십육. 이 두 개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자, 일단 위에 거부터 해볼게요. 일, 이, 일, 육, 사. 자, 가보자. 자, 불을 좀 더 가까이 놔두고. 오케이, 이렇게, 어, 됐다, 됐다. 일, 이, 일, 육, 사. 자, 가보겠습니다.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답이겠지. 자, 일, 이. 와, 이거 무서우니까 아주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가네. 일, 이, 일, 육, 사. 자, 제발, 제발. 빨리 나가자. 일, 이, 일, 육, 사. 자, 가보겠습니다. 이거 아닌데, 아닌데. 일, 이, 일, 육, 사. 똑바로 된 거 맞나? 일, 이, 일, 육, 사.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럼 다음 거, 다음 거. 일, 이, 이, 일, 육. 일, 이, 이, 일, 육. 일, 이, 이, 일, 육. 자, 빨리 대라, 빨리. 일, 육, 일, 육. 맞나? 일, 이, 이, 일, 육. 자, 가보자. 오, 됐어. 와, 와, 조마조마하다. 자, 보자, 보자. 자, 조마조마하네, 조마조마해. 아, 이렇게 무서울 수가 있나. 자, 열어봅시다. 짜자잔. 어, 뭐지? 뭐야, 이거.
어, 뭐야, 오엠알 카드? 이거 허팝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풀던 그 시험 문제 그건데? 맞죠? 자, 이렇게 있네. 자, 또 뭐 없나? 앞에 뭐 없나? 자, 보자, 보자. 뭐지? 오, 이 오엠알 이제 색칠하는 펜이 있네. 뭐지? 두 개가 있고, 뭐야, 영어? 국어? 아, 과목별로 있는 건가? 국어. 그 뒤에 또 뭐 있지? 수학. 어, 뭐 많네요. 영어. 뭐가 다른 거지? 아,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이네. 잠시만, 그럼 이거는 뭐지? 이천십육 년, 십육 년, 십육 년. 이거 아니네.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페이크네. 아닌가? 맞겠지? 자, 빨리 풀어봅시다. 자, 이거 뭐 다 풀어야 되는 건가? 자, 근데 보니까 오엠알 카드에 색칠이 좀 돼 있는데? 잠시만, 국어 일 번에 오 번? 국어 일 번에, 잠시만, 그치? 기역은 디귿이잖아요. 이거 너무 쉬운데? 디귿 일 번인데? 근데 왜 여긴 오라고 색칠이 돼 있지? 아, 이게 그냥 이거 무시하고 이게 색칠을 하면 되는 건가, 내가? 맞죠? 자, 이렇게 하는 건가 본데? 자, 아, 이거 보니까 이렇게 해서 색칠을 하면은 정답을 풀면은 이게 이제 뭔가 숫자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계속해서 풀어볼게요. 자, 다음 주 맞춤법이 틀린 거, 허팝 짜장면 노란색. 뭐야 이거? 사 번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맞죠? 문제는 아주 쉽네. 자, 이렇게. 아, 뭐 알파벳 나올 것 같은데요, 맞죠? 이 X 아닐걸, X. 자, 삼 번, 삼 번. 삼 번은 삼 번, 맞죠? 띄어쓰기 올바른 거 삼 번. 맞죠, 맞죠? 이거는 쉬워, 쉬워. X 나올 것 같은데, 자, 사 번. 다음 중 한글 자음을 찾으세요. 한글 자음. 비읍, 맞죠? 나머지는 다 알파벳 영어잖아요. 이 번. 아니, 더 이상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자, X, X. 아직 끝이 아니에요. 육 번. 자, 보자, 보자. 다음은 고려가요 청산불곡의 일부분이다. 밑줄친 부분에 들어갈 말을 알맞은 거. 서르리 서르리랐다. 청산에 서르리랐다. 마루랑 다리랑 먹고 청산에 살아있다. 얄리얄리 랄성 얄랄리랄라 이거지. 음, 이거는 어, 나중에 학교 국어 공부하면은 어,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건 아직 모르겠는데. 자, 칠 번. 칠 번 풀어보자. 다음 중 올바른 맞춤법은 재밌다, 금률, 땡땡땡땡, 제발. 이거네, 오 번. 문제는 쉬워. 아주 쉬워. 자, 팔 번. 나는 뭐지? 다음 중 한글이 아닌 것은? 이거 아니네. 이거 나하고 이거 나가 잘못되어 있네요. 맞죠? 니은하고 R이네, R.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어, 시험 이거 국어 오 번. 다음 중 한글이 맞는 거 이 번. 문제는 쉬워요. 자, 일, 오, 이, 일, 오, 이. 자, 일, 오, 이. 오, 됐어. C 맞죠? 엑스씨. 오, 문제 잘 만들었네. 자, 아, 근데 이거 언제 다 푸냐? 자, 빨리 풀자. 자, 수학 맞나? 수학. 수학. 자, 계속해서 풀겠습니다. 아, 문제 풀기 귀찮아. 자, 일 더하기 일은 뭐지? 이지, 이. 문제는 쉽네요. 자, 그리고 네모에 들어갈 거 일, 네모, 일, 네모, 일, 일은 일. 일 곱하기지. 그러면 네모는 보고. 자, 다음 중 숫자인 거 이. 자, 백을 숫자로 하면은 백이지. 어. 파이는 삼 점 일사. 어, 너무 쉬운데? 자, 일단 보자. 이게 뭐였지? 답이 일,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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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삼, 삼, 삼. 자, 이 색칠을 해주면 돼. 일, 사, 삼, 삼, 사, 오! Y. 이야, 좋아, 좋아. 자, 다음, 다음, 다음. 자, 다음 중 물음표 칠이잖아요. 칠. 어, 문제는 쉬워요. 다음 중 숫자가 아닌 거 Q. 이거 알파벳이잖아. 자, 구 곱하기 구는 구, 구, 팔십일. 자, 그리고 다음. 허팝이 갈비 삼 인분 시켜서 삼 인분 더 주는 가게에서 시켰다고 이거를? 그러면 육 인분 줘야지, 맞지? 자, 뭐지? 이거는 팔십팔은 팔십팔. 팔십팔 올림픽? 팔십팔은 팔십팔이지. 뭐 끝이야? 자, 다 풀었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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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뭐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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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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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오, 이거 알파벳 I, Y, I. 자, X, C, Y, I. 자, 마지막. 오, 이거는 다섯 개인가? 자, 보자, 보자. 아, 문제가 작네. 이거는 영어 시험입니다. 자, 가봅시다. 허팝의 영어 표기를 알맞는 거 H O P O P. H O P O P 일 번. 자, 다음 중 영어가 아닌 것은 삼 번. 이거는 한글이지, 한글. 자, 그리고 다음 아래는 어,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어. 자, 한글, 어, 뭐지? 허팝이 좋아하는 색깔은 노란색이다. 이 영어로 L O Y L L O W. 뭐지? 이거 좀 어려운데? 잠깐만. 어, 어떻게 푸는 거지? 요거, 요, 요걸 맞춰야 돼? 모르겠는데? 자, 일단 이거 해볼까? 일, 삼, 일, 삼. 자, 가보자. 자, 일, 삼, 일, 삼. 어, 이거 K잖아. 자, 이건 그럼 이 답 사인데? 사 아니에요, 사. 맞죠? 티켓. 이 왜 티켓인지 보고 갈까? 볼, 돌. 아, 이거 문이네. 이 쉽네. 이 곰이잖아요. 이 거꾸로 하면은 이게 되잖아. 자, 그러면 이건 눈. 눈 거꾸로 하면 곡인데? 아, 노래. 곡. 자, 이거 공. 공을 또 거꾸로 하면 운. 아, 티켓. 이건 표잖아요. 거꾸로 하면 표. 그러니까 티켓 맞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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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자, 다 풀었어. 자, 답은 X C Y I K. 자, 다 풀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가보자. 이거는 또 어디 답일까? 자, 가보자, 가보자. 와, 빨리 가자, 빨리. 와, 무섭다, 무섭다. 자, 여기 뭐 있는데? 어, 여기는 칠판에 벽돌 같은, 네, 이런 걸 많이 붙여놨고, 여기 보니까 모의고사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아까 내가 푼 거구나? 자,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자, 와, 무섭다, 무섭다. 갑자기 카메라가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 초점을 잘 못 잡네, 여기서. 어, 여러분들, 아, 무서워요, 지금. 얼굴이 막 쭈비쭈비 섰습니다. 근데 뭐다? 내 자신감, 자신감. 자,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 오! 와, 깜짝이야, 여러분들. 해골, 해골. 와, 해골, 해골. 그리고 저기 지금 지하철도 막 지나가고 있어, 지하철. 내가 왔다. 안녕, 해골. 안녕. 잠시만. 여기 또, 오, 여기 있다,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야, 뭐 있는데? 어, 무섭다, 야. 자, 뭐지? 나랑 같이 갈래? 뭐야, 같이 안 갈 거야. 자, 빨리 나갑시다. 자, 이 옆에 한번 또 가볼까? 아, 여기는 꼽표돼 있네. 여기는, 어, 아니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네. 자, 그러면 이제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 다 돌았는데? 자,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와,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안전장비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 바로 앞에 뭐 있네. 아, 이거 답이 이거구나. 맞죠, 여러분들? 자, 이거 답이, 어, 이렇게 보니까, 잠시만, 이게 순서가 뭐였지? X, C, Y, I, K. 맞죠? 자, 가보겠습니다. X, C, Y, I, K. X, X, X. 시작부터 막 X가 없으면 안 되는데, 맞죠? X, C, Y, Y, I. 마지막 뭐였지? K, K, K. 자, 제발, 제발. X, C, Y, I, K. 가보겠습니다. 오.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아, 옥상에서 바라보는 학교 앞 전경입니다. 아주, 아주, 아주 평범한데, 왜 여기는 왜 이렇게 무섭지? 자, 어, 여기 뭐 있다. 뭐야? 뭐지? 아, 이거 뭐 푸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맞죠? 자, 이게, 하나, 아, 이 정사각형 개수네요. 하나, 둘, 어, 셋, 넷. 하나, 둘, 맞죠? 자, 가보겠습니다. 쉽네, 쉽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그리고, 어, 이거는 하나, 둘, 셋. 자, 이거는 하나, 둘, 셋, 어, 넷, 어, 다섯, 다섯 개? 맞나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구삼오육인 것 같은데, 이게 어디 답이란 거지? 어, 잠시만. 나 아까 이 펜 놔두고 온 것 같은데, 왜 이 펜을 내가 들고 왔지? 아까 얇은 볼펜을 내가 주머니에 넣었던 것 같은데, 이게 오! 나 이것도 들고 왔어. 뭐지? 이상하네? 오, 이상하다. 자, 아, 지금 막 무서워서 막 이 펜이 뭔지도 잘 모르는 것 같아. 자, 잠시만 이걸 풀었는데 일단 옥상을 한 바퀴 돌아봐야겠어요. 그러면 어디 있나 또. 자, 한번 봅시다. 자, 자, 옥상에 또 이거 이제 답이 되는 그런 상자 같은 게 있는지. 와, 잠시만요. 옥상 오니까 초점이 잘 안 맞아. 오, 이런 게 있고. 자, 봅시다, 봅시다. 자, 오, 여기 뭔가 모래가 있는데 여기 바닥에 모래가 있어요. 자, 보자, 보자. 자, 이거 뭐 없나? 자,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아, 이게 아마 그냥 나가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각 층마다 이렇게 문제가 있었는데 옥상이라는 건 이 더 이상 뭐 좀 위에 올라갈 데가 없잖아. 저 위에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야. 그렇다는 건 이제 저 앞에 저 문을 열어라 한 것 같은데, 자, 빨리 나갈게요. 그러면 자, 나가봅시다. 자, 비밀번호는 뭐다? 구삼오육, 구삼오육. 그럼 이제 허팝은 네, 나갈 건데, 자, 뭐 안 챙긴 거 없나? 자, 볼펜 이제 필요 없잖아, 맞죠? 다 놔두고, 자, 이 종이만 챙겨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빨리 나갈게요, 이제. 자, 나가자, 나가자. 자, 도도도도도. 아, 다 풀었다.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나가자, 빨리. 아, 무섭다, 무섭다. 자, 근데 또 맞죠? 이런데 나갈 때 또 후다닥 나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또 이 갑자기 이제 어, 아주 냉기가 느껴지면서 귀신들이 <laughs> 이러면서 달라붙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주 당당하게 빨리 나가야지. <laughs> 무서워. 자, 어쨌든 나허팝은 이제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일 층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자, 자, 이제 여기 왔어요. 자, 이걸 풀기 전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야지. 자, 이거 놔두고. 여러분들, 그럼 이제 끝낼 때가 왔습니다. 이 자물쇠를 풀고 허팝은 이제 밖에 나갈 거예요. 자, 우리 폐교 인사해야지. 마지막 작별의 인사. 자, 아, 무서웠어, 무서웠어. 여기 보면 은행나무도 있고, 은행나무가 엄청 커요. 은행나무 귀신. 무섭단 말이에요. 빨리 나가야 돼. 자, 폐교야, 안녕. 어, 뭐야, 저. 어, 어, 잠시만. 뭐, 옥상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잠시만, 빨리, 빨리, 빨리 나가자. 자, 구, 구, 구삼오육, 구삼오육. 자, 구삼오육. 어, 뭐야, 뭐, 뭐지? 뭐 아무것도 아니었겠지, 뭐, 맞죠? 구, 삼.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불이 이렇게 오는 거지? 오, 육. 대라, 대라, 대라. 오, 됐어, 됐어. 자, 여러분들 풀었어, 풀었어. 뭐, 없지, 없지, 없지. 아까 뭐 옥상에 뭐 있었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허팝은, 네, 다 풀었습니다. 아, 진짜 무서웠어요. 아, 폐교는 진짜 폐교네요. 맞죠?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뭐 온다, 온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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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나가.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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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뭐야. 저, 뭐야. 너 뭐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귀신의 방탈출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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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잠그고, 자, 자, 지금부터 귀신 방탈출 시작합니다. 자, 시작!